오늘 아가서 6장 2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가서 6장 2절 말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clears throat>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주체가 돼가지고 주님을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반대로 주님이 나를 찾으려고 만나 주시는 일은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소유로 삼으신 신부의 그 심령 동산 안으로 성령님으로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시는 것은 훨씬 더 값진 것이죠. 왜냐하면 그만큼 이전에는 내가 주님을 찾았다면 이제 신부의 자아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주님이 신부의 심령 동산으로 찾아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임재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려고 주님을 찾을 때 술람미가 체험한 것처럼 성중에서 혹은 거리에서 큰 길에서 주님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성중, 거리, 큰 길에 대한 것은 이미 다 설명이 돼서 통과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속사람 안에서 주님을 찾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이 나타나 주면 되는 거죠. 예, 밖으로. 그러므로 주님은 자아가 죽은 그리스도인에게 성령님으로 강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러나 아직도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성령은 절대 임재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님의 온유한 성령 대신 때로 분노가 나타나고 성령의 자유함 대신 억압이 나타나고 또 주 안에서 즐거움 대신 우울함이 있고 주님의 겸손한 마음 대신에 교만함이 그 육체의 소욕이 자꾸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아를 포기함으로 더 많은 기름 부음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한 것을 보아서 술람미의 고백입니다. 예루살렘 여자들도 함께 솔로몬을 찾겠다고 했지만 그들은 끝내 찾지 못하고 결국 술람미가 찾아냈는데 그것은 술람미의 깨달음 때문이었습니다. 즉 남편은 자랑하던 술람미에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번개같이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어요. 내가 함께하는 솔로몬 왕이 그토록 완전한 분이라면 문제가 그분한테 있는 게 아니라 내한테 있다 하는 그 깨달음을 술람미가 갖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혜와 계시로 자신 안에서 모든 문제점을 깨닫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구한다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고, 그래서 신앙의 문제점은 항상 그 원인을 우리 안에서 찾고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놀라게 된 것은 술람미의 모습이 이전보다 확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서 자기 동산이란 술람미의 그 심령 안을 얘기하는 건데, 그런데 솔로몬에게 당연한 말인데도 자기라고 강조한 이유는 전에 술람미가 솔로몬 왕과 함께 있을 때 어떤 만족을 주지 못했던 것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솔로몬 왕이 신부를 취하는 데 있어서 자유로움과 만족함이 있도록 신부인 술람미가 크게 변화되고 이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렇다면 동산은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내적으로 신부인 우리 심령의 내면이라 할 수 있겠죠. 지금 신부는 주님이 향기로운 꽃밭 같은 신부의 심령 동산 안에 들어와서 신부를 통해서 양떼를 먹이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술람미는 자신이 주님을 위한 동산이 되어서 주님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게 하고 꿀송이와 꿀 그리고 포도주와 젖을 마시게 하고 결국에는 양떼를 먹이기 원하는 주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또 여기서 또 다른 의미의 자기 동산은 하나님의 교회를 가리키죠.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이 직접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는 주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셨기 때문에 자기 동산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이 말씀 주님께서 양떼를 먹이는 동산, 곧 주님의 교회가 얼마나 향기로운 꽃밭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동산과 반대되는 개념은 광야인데 세상은 전갈과 무서운 원수 마귀가 삼킬 자를 찾으려고 으르렁대는 아주 상반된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양떼를 먹이는 그런 동산하고 세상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세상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막 가운데 있는 엘림의 샘물처럼 오아시스와 같은 말씀의 생수가 터지고 성령으로 기름진 장소이기 때문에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33장 9절에 보면 마라에서 발행하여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주가 있으므로 거기 진쳤고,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를 가다가 목이 말랐는데 엘림 샘물에 12샘물이 있어서 목을 축인 것처럼 교회는 향기로운 꽃밭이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또 향기로운 꽃밭과 같은 교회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35장 1절 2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세워질 신약교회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예언하여 묘사했습니다. 이사야 35장 1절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35장 1절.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그리고 향기로운 꽃밭이란 술람미 자신의 심령 상태를 묘사한 것인데, 그냥 꽃밭이 아니라 향기로운 꽃밭이란 것은 이제 술람미 신부가 이전하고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이렇게 술람미처럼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전에 신앙생활에 발전이 없는 술람미 때문에 솔로몬 남편의 느낌은 늘 머리에 이슬이 흠뻑 젖도록 추운 창밖에서 떨었지만, 그러나 이제 남편이 만족할 정도로 술람미가 향기로운 꽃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꽃밭이라는 것은 우리의 심령의 마음밭에 떨어지는 건데, 처음에는 믿음으로 말씀의 꽃씨를 뿌리죠. 근데 거기에 잡초도 있고 돌도 있고 나무도 있기 때문에 잘 가꾸어서 향기로운 꽃밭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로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꽃밭이 되도록 우리가 가꾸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복음 8장 11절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11절 시작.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한 자니라. 아멘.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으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우리가 만약 주님을 잃어버렸다면 다른 곳을 찾지 말고 곧장 교회로 가야 됩니다. 그것은 주님은 항상 양떼 곁에서 임재 가운데 양들을 돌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자의 마음, 주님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의 교회에 관심이 있어요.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시편 23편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시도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본문에서 아내의 만족을 남편이 백합화를 꺾는 것으로 묘사했는데, 히브리어에서는 백합화를 쇼샤님이라고 했고, 꺾는다를 웨리리보트 해가지고 거두어들인다. 영어 성경에도 모으다, 게더릴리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백합화를 모을까요? 참 성도인 주님의 신부들을 주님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그 신부들을 보기 위해서 백합화를 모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주님의 향기로운 꽃밭이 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자신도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려면 다 필요하지만 말씀 가운데 늘 끊어지지 않는 기도 생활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이 어려운 세상에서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격은 최상의 방어라는 말처럼 우리 신앙생활에서 기도로 적극적이지 않으면 우리는 바로 세상령에 묶이게 되고 주님을 약간 멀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뿐 아니라 인격적이며 체험적인 주님과 연합된 신앙생활을 위해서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신앙생활 가운데 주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이렇게 말씀했고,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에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으리로다. 아멘. 신부가 이러한 주님의 향기로운 꽃밭이 될 때 주님이 기뻐하며 주님께서 늘 기쁨으로 자신의 임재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기 즐거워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이 교회의 정상적인 신앙생활인 것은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쁘게 섬길 때 우리 심령의 진정한 만족이 오기 때문입니다. 아가서 6장 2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여기서 개역성경은 주님이 백합화된 우리 성도를 꺾는다고 표현했는데, 이것도 하나의 일리가 있는 그 표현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내면에 있는 쓴뿌리의 영향력을 꺾어야 기름진 까닭에 우리 멍에가 꺾인다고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자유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우리가 찬양할 때 기름 부음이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의 어깨에서 무거운 짐들이 막 끊어지는 걸 봤어요. 이사야 10장 27절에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임재의 기름 부음으로 심령의 멍에가 꺾어버려져야 우리에게 자유가 오고 평안이 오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주의 종이나 평신도 지도자들은 주님 안에서 혼자 누리고 성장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가르치고 사역할 때 자기도 성장하고 다른 사람도 동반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술람미 신부가 성장하여 골짜기 겸손한 백합화에서 시작하여 레바논 백향목 같은 영적 거장으로 성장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그녀에게 어떤 시련의 폭풍이 와도 인내로 견디며 지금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14장 5절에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호세아 14장 6절에서 9절은 한번 보겠습니다. 호세아 14장 6절에서 9절 시작. 그 가지는 퍼지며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저희는 곡식같이 솟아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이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술람미가 이렇게 백향목처럼 성장했다는 겁니다.
호세아 14장 6절에 그 가지가 퍼지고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다 한 것은 이제 우리 신앙이 확장되고 열매 맺고 향기 나는 그런 축복 가운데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 그 그늘 아래 거하는 자는 돌아올지라. 그것은 환경을 지배하는 복이고요. 저희는 곡식같이 소생할 것이며, 이거는 회복하는 어려움에서 회복하는 그런 축복을 얘기하고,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이것은 성령의 향기에 취하는 그런 복을 술람미가 얻었다는 겁니다. 오늘 아가서 6장 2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주님은 백합화 같은 신부들을 때로는 환경이라는 가시로 찌르고 환경 가운데 신부의 자아를 꺾음으로써 주님의 십자가로 신부들의 자아를 힘들지만 죽게 하고 그 대가로 그 은혜로 자유케 하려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배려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이 말씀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취할 것을 취하고 삶 가운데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